오스만 제국이 콘스탄티노플을 차지하면서부터 유럽은 지중해와 아라비아해에서 무역을 할 수 없었습니다. 오스만 제국이 중개무역을 허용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수송로가 막힌 후유증은 컸습니다. 특히 향신료의 가격 폭등은 유럽인들의 삶을 송두리째 흔들었습니다. 고기를 주로 먹는 유럽 사람들에게 고기의 비릿한 냄새를 없애주는 향신료는 이미 없어서는 안 될 생활의 필수품이었기 때문이었죠. 후추가 유럽에 전해진 이후 전 유럽의 육류 소비량이 일곱 배 이상 증가하고 후추나 향신료는 거의 금값에 비견될 만큼 높은 가격에 거래되었어요. 유럽은 새로운 돌파구를 찾아야 했습니다. 항해 비용 대비 최소 이십 배 이상의 이익이 보장되는 향신료를 구하기 위해 아프리카를 돌아서 인도로 가는 뱃길을 찾아 나섰습니다. 대항해 시대의 문을 연 나라는 포르투갈이었습니다. 북유럽에서 영국과 프랑스의 백년 전쟁이 끝나갈 때 포르투갈의 함대는 마의 북회귀선을 통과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해상 수송로를 확보한 포르투갈은 유럽의 강자로 떠올랐습니다. 팔 세기 이슬람 군대가 이베리아 반도를 점령했는데요. 이때부터 이베리아 반도는 이슬람 총독이 통치하는 이슬람의 영토가 되어 팔백여 년간 지배를 받게 되었습니다. 지금의 포르투갈과 스페인이 이에 대대적인 저항운동을 벌였는데 이를 레콩키스타, 즉 실제 회복운동이라고 불렀어요. 이 운동은 천삼십일 년까지 계속됐는데 아이러니컬하게도 이 시기에 포르투갈과 스페인은 훗날 대항해 시대의 주역으로 나설 수 있는 역량을 축적하게 되었습니다. 이들은 이슬람의 지배하에 있으면서 세계 상권을 장악한 이슬람의 아라비아 상인이 들여온 문물을 받아들였습니다. 중국에서 발명한 화약과 나침반 등이 유럽으로 들어온 시기가 바로 이때였어요. 일찍이 이슬람의 지배를 받으며 많은 선진 문물을 받아들였던 경험이 있는 이들은 왕실 차원에서 탐험의 후원자가 될 수 있었죠. 그것은 오늘날의 벤처 사업에 해당됐습니다. 바스코 다가마가 인도에서 후추 등을 싣고 다시 돌아오기까지에는 이 년의 세월과 출항한 백칠십 명의 선원 중 백 명의 희생이 있었지만 총 항해 비용의 육십 배에 이르는 막대한 이득을 볼 수 있었습니다. 명의 정화사령관이 태평양과 인도양을 누비며 아프리카의 동해안까지 다다르고 있던 천사백십팔 년, 포르투갈의 탐험대들도 아프리카 서해안을 탐사하고 있었습니다. 이 탐험대에게 돈을 대면서 전적으로 지원한 인물은 포르투갈의 엔히크 왕자였어요. 엔히크의 아버지인 주앙 일 세는 이슬람 교도들을 몰아낸 땅에 포르투갈을 건국했는데 영토가 매우 척박했고 부존 자원마저 거의 없었습니다. 주앙 일 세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부를 획득할 수 있는 기반을 모색했습니다. 독립 과정에서 새롭게 등장한 귀족 세력을 위한 분출구도 필요했습니다. 처음에는 그라나다를 공격하려 했지만 카스티야 왕국이 달갑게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그리하여 바다 건너 미지의 세계로 눈을 돌렸습니다. 천사백십오 년 셋째 왕자인 엔히크도 주앙 일 세를 도와 지브롤터 해협의 아프리카 북단에 위치하고 있는 세우타를 정복했습니다. 세우타는 당시 남아프리카의 황금과 상아, 중국과 인도에서 들어오는 말라게타 같은 향신료 등의 물품이 직결되는 이슬람권의 북아프리카 무역 중심지였습니다. 엔히크는 세우타로 들어오는 물품에 이윤을 붙여 막대한 수익을 얻었습니다. 조그만 어촌에 불과했던 리스본은 유럽 경제의 중심지로 떠올랐습니다. 엔히크 왕자가 이십육 세가 되던 해 교황에 의해 그리스도 기사단의 단장에 임명되었습니다. 교황은 포르투갈 기사단의 해외 원정을 새로운 십자군 운동으로 간주했습니다. 당시 기독교 세계에서 교황의 지원은 대서양 진출이 무모한 사업이라고 비난하는 모든 반대 세력을 물리칠 수 있는 강력한 힘이었어요. 엔히크는 사하라 무역로의 번영을 보면서 아프리카를 돌아 아시아로 나가는 항해로를 개척하는 데에 큰 관심을 가졌습니다. 포르투갈 탐험대는 아프리카 해안을 따라 계속 남쪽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천사백삼십사 년에는 마의 북회귀선이라 불리는 보자도르 곡까지 진출했습니다. 그러나 바다의 끝이 두려워 더 이상 남쪽으로는 내려가지 못했어요. 이런 상황에서 로마 교황이 아프리카 서해안을 포르투갈이 가져도 좋다고 허용했습니다. 당시만 해도 그리스의 프톨레마이오스에 의한 천동설이 천사백여 년 동안 지배하던 세상이었는데요. 그래서 바다의 어느 선까지 내려가면 천길 낭떠러지로 떨어진다고 믿던 시대였습니다.
코페르니쿠스의 지동설은 엔히크의 탐험대보다 백여 년 뒤인 천오백사십삼 년에 발표되었으니 당시로서는 대단한 용기가 필요했을 것입니다. 엔히크는 금기로 여기고 있던 남쪽 항해의 경계선을 넘기 위해 에아네스를 선장으로 하여 단 몇 마일이라도 선을 넘도록 임무를 부여했습니다. 처음에 에아네스가 실패를 했을 때도 이를 처벌하지 않고 오히려 탐험에 대한 보고를 듣고 다시 두 번째 임무를 맡겼습니다. 천사백삼십사 년 오월 에아네스가 탐험대를 이끌고 사그레스를 출발하여 푸에르테 벤투라 섬에 다다랐을 때 부글부글 끓는 바다에서 배가 심하게 앞뒤로 흔들렸습니다. 선원들은 공포감으로 몸을 떨었고 배를 돌려서 되돌아갈 것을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에아네스는 배를 돌리는 대신 빈 포도주병을 바다에 내려 물을 채워 끌어올렸어요. 그리고 손을 그 물에 넣어본 다음 선원들에게도 손을 넣어보라고 했습니다. 손에는 아무 문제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모두들 그것이 끓는 바닷물이 아니라 단지 절벽에 부딪혀 생긴 거품이 하얗게 끓어오르는 것처럼 보였을 뿐임을 알아차렸습니다. 밤이 지나 눈부신 태양과 함께 해안이 나타났고 반짝이는 모래가 드넓게 펼쳐진 새로운 세계가 나타났습니다. 미신이 깨어지는 순간이었어요. 천사백사십사 년 엔히크가 보낸 범선 하나가 보자도르 곧 남쪽 사백팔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사금과 흑인을 싣고 돌아왔습니다. 이는 향신료 무역에 앞서 노예무역의 서곡이었고 아프리카 항로의 적지 않은 이득이 되었습니다. 교황의 후원에 힘을 얻은 포르투갈 탐험대는 세네갈 강까지 남하했고 천사백육십 년 엔히크가 세상을 떠날 무렵에는 오늘날 기니의 수도인 코나크리 부근 아프리카 서해안까지 진출했습니다. 포르투갈은 아프리카 서해안을 따라가면서 무역 요새를 만들었습니다. 천사백칠십삼 년에는 적도 아프리카에 도착했고 결국 천사백팔십 년 교황으로부터 아프리카의 기니와 카보 보자도르 남쪽에서 발견되는 땅은 모두 포르투갈의 영토라는 확인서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일부 해안 지역에 거점들을 두고 남하하던 포르투갈은 처음에는 생각지도 않았던 인도 항해 가능성이 보이자 목적지를 인도로 돌리게 되었습니다. 천사백팔십팔 년 바톨로뮤 디아즈가 남아프리카 남단의 희망봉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천사백구십팔 년 바스코 다가마가 아랍인 항해사 이븐 마지드의 도움을 받아 인도양을 거쳐 인도의 캘커타에 도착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오스만 제국의 위협을 받지 않는 무역 항로를 찾은 것이죠. 결과적으로 오스만 제국은 유럽 나라들이 세계를 제패하는 데 가장 큰 공헌을 한 나라라고 볼 수 있어요. 포르투갈은 인도 향신료를 독점해 유럽에 팔았기 때문에 부자가 되었습니다. 엔히크 왕자가 아프리카 서해안을 탐험하던 천사백삼십 년대를 니얼 퍼거슨은 서양이 향후 세계를 지배하게 된 결정적인 순간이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유럽이 대항해 시대를 열기 백 년 전쯤에 이미 대선단을 이끌고 아프리카를 누볐던 중국이 천사백이십사 년 영락제가 죽자 바로 해금 정책을 썼기 때문이었죠. 그 후 정통제는 천사백삼십육 년 난징의 조선소에서 요청하는 기술자 충원을 거절했습니다. 천사백칠십칠 년 신하들이 보선 계획을 부활하고자 했을 때도 해금 정책에 충성스런 관리들은 아예 정화의 항해 기록을 파기해버렸습니다. 천칠백구십삼 년 영국 동인도 회사의 매카트니 백작이 원정대를 이끌고 청나라의 건륭제를 찾아가 통상을 위한 문호 개방을 청했을 때가 중국으로서는 어쩌면 과거의 영광을 되찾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였을지도 모릅니다.